모르겠어.
어머, 여긴 처음 와보는데요?
아, 아깝다. 저 케이틀린 이 있었으면 잡았는데. 그쵸? 잡을 수도 있었는데.
어둠을 걷어내요.
아쉬운데 이거?
어두운 음, 밝은 비밀은 있어요.
좀 아쉬, 많이 아쉬운데? 아, 징크스. 이거는 내가 힐을 언제 어떻게 들어갈지 모르기 때문에. 아, 이건 실수했다 이거. 당황했어. 어, 잠깐만! 와! 아, 빨리 뺐을걸. 아, 너무 늦게 썼다. 이제 알리스타 와가지고 이거는 그웬이 다이브 한번 쳐주면 괜찮을 것 같은데 솔직히 좀 위험할 거라는 생각 살짝 들긴 하거든요.
어둠을 걷어내요.
이거는 계속 그웬한테 콜을 하는 수밖에 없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행이다. 잡긴 했네. 아, 이런? 내가 먹었네. 근데 이거 오공한테 가네. 이거는 제가 그냥 아니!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순간조차도 빛이 당신을 인도할 거예요.
됐다. 어. 어, 잠깐만. 아니! <laughs> 덫을 왜 이렇게 잘, 왜 이렇게 <laughs> 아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덫을 왜 이렇게 잘 밟어? <laughs> 저렇게까지 잘 밟는다고?
내가 어딜 가든
아, 잠깐만. 아, 진짜 제발!
학생 중입니다.
제발, 잡았다. 약간
받아들여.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나이스! 아이고, 이거 안 닿네. 내가 내 본분을 잊었네. 내가 맞았다, 이거. 아, 이건 죽었다, 이거는. 아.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오바했다, 이건. 아. 캐틀 노플. 아쉬워라.
소녀라뇨. 어여선 아가씨라고요.
아오 됐다. 여기 엄청 치열하게 잡네.
빨간 빛으로!
<laughs>
뭐든지 다 보고 싶어요.
나이스. 어 뭐야. 저거 못 잡았어? 아. 저 잡았어야지! 징크스야! 이걸 못 잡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너무 아쉬운데? 이게 안 잡힐 거라고 생각을 못했거든요?
적을 처치.
나이스. 아 블루 먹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짜오가 먹는다고 해서 제가 양보해드립니다. 아 이쪽 아니었어? 미안하다. 됐다.
적이
와! 이거 죽었네 그래도. 근데 mana가 없어가지고 아무것도 못함 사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mana가 없어요 mana가. 하지만 이제 패기의 럭스.
바로 절대 포기하지 않는 거죠.
<laughs> 제가 근데 마관을 안 가서 생각해보니까. 아우 잠깐만. 와 잠깐만 이거는 완전 실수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지만 살았다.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잠깐만.
더블
아 아파 죽겠네. 아씨.
더블
어 잠깐만. 아씨.
triple kill.
<laughs> 다행이다. 못 맞춰서 못 맞춰서 사, 못 맞춰서 그거 했다.
제압되었습니다.
그 뭐지? 제가 먹었다. <laughs> 이거 짜오한테 엄청 맞네. 뺄 수 있어요 여기까지?
지금 달리는 중이에요.
나이스. 아 이거 좀 약간 잘못 썼는데? 사일러스도 살려주고. 이게 보일까봐 못 써줬어.
깨잖아요.
아 붕붕붕붕. 이거는 제가 얼굴을 좀 보여야.
아오 이런. 으 이런. <laughs> 아쉬워. 아 아쉽다. 그웬이 엄청 잘 크긴 했는데 이 대 일은 안 되지 않을까? 근데 십오 렙이어도 오공한테 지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네. 이기네.
제압되었습니다.
됐다. 아유 이런. 이거는 이거 알리스타 오니까 안 되겠다.
뭐든지 다 보고 싶어요.
아 이런. 케이틀린 쪽을 가고 있긴 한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laughs> 용을 무조건 챙겨주긴 해야겠네. 이거는 그냥 와드를 여기다 박아, 박아놓고. 됐다. 먹었다. 아 이쪽이었어? 아 나이스! 아니 왜 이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 이거 풀 쓸라 그랬거든요? 근데 제가 깜빡하고 풀을 못 썼어요 이거 지금. <laughs> 풀 Q 할라 했는데 깜빡하고 못 썼어. 근데 알리 때리는 것보다 그냥 여기 미는 게 더 이득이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오 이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메자이 제발 이십오를 쌓게 해줘! <laughs> 메자이 이십오를 쌓게 해줘! <laughs> 아 고생하셨어요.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으. <laughs>